할렐루야. 예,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월은 정말 가정의 달, 좋은 달이에요. 그렇죠? 온 우주 만물이 다 푸르러지고, 그렇죠? 또 근데 어제는 무슨 날이죠? 어버이날. 예. 여러분 어떻게 다 부모님이신데 전화도 받으시고 선물도 받으시고 좋은 시간 잘 보내셨죠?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서 저희들이 이제 지키고 있는데, 여러분 올라오실 때, 교회 오실 때, 본당에 오실 때 뭐 선물 하나 받지 않았습니까? 교회로부터? 예, 뭐, 뭐 받으셨어요? 네, 한번 이렇게 들어보셔요. 저도 받았어요. 예, 예. 여러분들 갖고 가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비닐로까지 잘 이렇게 했으니까, 예, 비닐로 이렇게 잘 해서 이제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건 꽃 한번 이렇게 들어보셔요. 예, 들어보시면서 옆 사람한테 이야기하겠습니다. 와, 꽃보다 아름다우십니다. 예, 여러분, 이 장미꽃보다 더 아름답고 더 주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삶을 누리시는 우리 효자동교회 귀한 우리 부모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그 밀려주신, 물려주신 그 믿음에 어, 더 감사하는 날이 바로 어버이 주일이고 어버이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요, 그 구원받은 것을 우리 자녀손들에게 잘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부모님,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좀 우리가 생각하면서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은혜의 유통자, 은혜의 상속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값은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죠. 어떤 값을 지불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대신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부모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의 유통자로서, 은혜의 상속자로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귀한 자녀 삼아 주셨어요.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정도 허락해 주시고 태의 열매도, 열, 태의 열매도 맺게 해주셔갖고 우리들의 자녀들, 또 이제 자녀손들이 지금 잘 자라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가정이 믿음의 명문가문을 이루는 우리 효자동교회 귀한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 은혜의 유통자, 은혜의 상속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거기에 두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인공이라고 할 수가 있죠. 나오미와 룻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포스트 모더니즘, 좀 어려운 말이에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합니다. 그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중요한 화두는 딱 하나예요. 절대 진리 부정이에요.
절대 진리가 없다는 것이에요. 모든 것들이 다 상대적이라는 것이에요. 세상에 절대 진리는 없고 모든 것은 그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는 절대 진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절대 진리였고요. 사랑과 그 밖에 나눔과 그 모든 것들이 다 절대 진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로 인해서 인본주의, 이성주의, 다원주의, 그 여러 가지 가치관이라는 사상들이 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도 성경이 있었어요. 오늘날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시대가 어떤 시대냐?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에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사사시대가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사사시대를 한마디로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 자기 소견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다라고 성경은 증거를 하고 있어요. 절대진리 성경이 말하는 인생의 궁극적 목적과 존재 이유는 사사시대랑 너무나 달랐습니다. 오늘 그 시대를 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에요. 즉 뭡니까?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자전축을 옮기라는 것이에요. 그 주인공이 뭡니까? 바로 나오미와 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부터 오 절의 내용을 갖다 제가 잠깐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사사시대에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베들레헴의 뜻은 여러분 떡집, 빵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근데 떡집, 빵집에 큰 기근이 임하였습니다. 베들레헴 떡집에 기근이 들자 비교적 기근이 없는 지역으로 이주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려 하겠지요. 근데 흥미로운 것은, 재미, 재미있는 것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베들레헴 사람들이 단체적으로 이주를 하지 않았어요. 거기에 한 가정만 베들레헴에서 모압 이방 땅으로 이사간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압에서 이사한 가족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아버지의 이름은 엘리멜렉, 어머니는 나오미, 그의 두 아들은 말론과 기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이름의 엘리멜렉 뜻이 아주 멋있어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내 이름도 그렇고. 그 아버지의 이름의 뜻은 뭐냐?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고 우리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의 왕이시다. 얼마나 이름, 이름이 신앙적입니까? 그 아내의 이름 나오미 또한도 아름답습니다. 그 아내의 이름의, 이름의 뜻은, 나오미의 이름 뜻은 뭐냐? 나의 기쁨, 나의 희락, 뭐 즐거움, 이런 뜻이에요. 이 부부의 이름만 보더라도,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이름만 보더라도 그의 삶이 어땠는지를 알 수가 있죠. 기근이 임하기 전에 더할 나위 없이 신앙적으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엘리멜렉뿐만 아니라 나오미뿐만 아니라 가장 이 세상 가운데 아름다운 이름이 있어요. 그 첫 번째 이름은 뭐냐? 바로 나의 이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부모님께서 지어주시고 하나님께 허락해 주신 나의 이름이 아름답고 더불어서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이름이 아름다운 이름인 줄 믿습니다. 모압 지방에서 이들은요, 자연스럽게 이방 땅에 거했기 때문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죠. 그 아들 둘에게 이방 여인 오르바와 룻을 며느리로 맞이하게 됐고 자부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베들레헴의 기근을 피해서 모압으로 갔지만은 결과는 어떻습니까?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결국에는 엘리멜렉 남편이 죽고 두 아들 또한도 죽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기쁜 소식을 접합니다. 나오미에게. 모압 지방에 있던 나오미에게 베들레헴의 기쁜 소식을 접하는데 우리 다 같이 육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기근으로 고통당하는 베들레헴 땅에 하나님의 은혜, 풍성한 은혜가 임했다는 소식이 나오미에게 들렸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 쉽게 얘기해서 뭡니까? 베들레헴 빵집, 떡집이지 않습니까? 횡하니 비어있던 베들레헴 빵집의 진열장에 다시 빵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다시 풍성하게 되었다. 그런 의미죠. 여러분, 베들레헴의 빵집에 풍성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밑줄을 쫙 껐어요. 여호와께서 돌보시사. 누구를? 베들레헴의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주님께서 돌보시사 풍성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돌보다라는 뜻은요, 바로 주목하다, 귀를 기울이다, 직접 방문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기근으로 고통당하는 베들레헴을 돕기 위해서 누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의 삶에 주목하셨다는 것이에요. 직접 보셨다는 것이에요. 아파하는 베들레헴을 돕기 위해서, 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그들의 목소리에, 그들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다는 뜻이에요. 힘들어하는 베들레헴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사만 전하는 떠나는 손님이 아니라 그 베들레헴에 직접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베들레헴의 떡이 가득 차도록 우리 주님께서 만들어 주셨다. 좋으신 주님이란 뜻이죠. 모압에서 생명의 기근을 겪었던 나오미에게 이 베들레헴의 풍성함, 하나님의 은혜, 그 채워짐은 구원의 기쁜 소식만큼, 구원만큼 기쁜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었죠. 여러분, 이제 그러면은 이 이방 땅에 있는 나오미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베들레헴에는 이제 기근이 다 사라지고 빵이 가득해졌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졌을 때 이 나오미가 이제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 반응이 뭐냐? 우리 이제 베들레헴 빵집으로 돌아가자는, 다시금 돌아가자는 것이에요. 나오미와 자부들이 함께 일어납니다. 그리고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때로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삶 가운데 슬픔과 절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네, 우리네 인생을 갖다 희노애락의 인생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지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 가운데 고통과 슬픔과 낙심과 좌절을 허락해 주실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시고 전능하시고 못할 일이 없으신데 하나님께서 마음이 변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절망과 슬픔을 주는 것은 이유, 무슨 이유냐? 우리의 영안이 활짝 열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나도 모르게 우리의 영안이 닫혀질 수도 있어요. 나도 모르게 우리의 영안이 어두워질 수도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우리의 영적 분별력이 흐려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말씀 가운데 묵상해야 되고 그 말씀을 갖다 내 마음 가운데 내면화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하면 순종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영적으로 몸부림칠 때 우리의 영안이 자꾸만 자꾸만 세안이 돼서 밝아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으로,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가장 궁극적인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삶을 통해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고 성령과 말씀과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인생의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우리의 영안이 활짝 열리는 것뿐만 아니라 밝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뭐냐? 주님을 온전히 향하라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영안이 밝아지고 우리의 영적 분별력이, 영적 분별력이 온전해졌을 때 우리가 행해 취해야 될 모습이 있는 것이. 그게 뭐냐? 우리가 여지껏 세상 가운데 나갔다 그러면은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에 있어서 삶의 고난과 어려움은 오늘 말씀같이 뭡니까? 영적인 회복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것이. 나오미에게 그 회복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 나오미가 베들레헴의 기쁜 소식을 듣지 않았다 그러면 지금 그 땅, 이방인의 땅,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곳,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면 안 되는 곳에 그곳에 계속 머물렀을 것이에요. 그러나 베들레헴의 풍성한 기쁜 소식을 듣자 나오미는 어떻게 됐습니까? 돌아가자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도 삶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눈물이 있지요. 목사에게 말 못할 고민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고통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픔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모든 아픔과 고통을 우리 주님께서 아까 제가 했듯이 돌보시는 것이, 주목해 보시고 귀 기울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야, 네가 이제 다 컸으니까 알아서 해, 이러지 않아요. 뭡니까? 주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한 나오미가 이제 두 자부에게 불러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내가 이제 베들레헴의 풍성함이 임했기 때문에 나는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데 너희들도 너희들 고향 모압 땅으로 돌아가기를 원한다. 권면을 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나오미가 두 자부, 두 며느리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귀찮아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어떻습니까? 십 년간 결혼 생활했어요. 그러니까 젊은 거예요, 젊은 거예요. 옛날에 더 젊지 않습니까? 결혼할 때. 아직 젊으니까 너희들 이제 다시 새 출발할 수 있으니까 내가 그것을 갖다 다 허락해 줄 테니까, 호의를 베풀어 줄 테니까 너희들 다시 새 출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에요. 시어머니의 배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나오미의 호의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나오미가 이제 작별 인사로 자부에게 입을 맞추자 두 며느리가 이제 반응을 합니다. 오르바라는 며느리가 있습니다. 룻이라는 며느리가 있습니다. 먼저 오르바는 어떠냐? 나오미에게 입을 맞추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하지만 룻은 어떻습니까? 나오미와 함께 끝까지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오르바는 물이 흘러 바다로 가듯이 자연스럽게 자신의 삶의 행선지의 삶의 흐름으로 자기 자신을 맡기는 거예요. 예, 어머니가 돌아가라 그랬으니까 상황, 환경과 여건도 그러니까 그래, 내가 고향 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라고 자신의 삶을 그냥 맡기는 것이에요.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듯이 오르바 역시 모압 땅으로 돌아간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들은 각자 좋은 선택을 했습니다. 그 오르바에 대해서, 며느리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 그럴 수는 없어요. 그렇죠? 왜 어머니를 따르다가 왜 갑자기 모압 땅으로 가는 거지? 그들 각자 좋은 선택을 했어요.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삶의 순리라고 얘기합니다. 인생의 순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또 다른 자부가 나와요. 룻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룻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룻은 뭡니까? 모압 여인이에요. 이방 여인이라고 할 수가 있죠. 또한 남편을 잃음으로 말미암아서 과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면 과부는 굉장히 힘들어요. 누가 돌아온 이제 기업을 물을 사람이 있지 않다 그러면 그 과부는 평생 과부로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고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 더불어서 룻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과부가 아니에요. 모압 여인이었어요. 이방 여인의 과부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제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신명기, 신명기 이십삼 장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에서 모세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압 사람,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여러분, 모압과 암몬 아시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었습니다. 그 조카 롯이 자기가 눈에 조, 보이는 좋은 땅으로 갔습니다. 그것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죠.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의 악행을 보시고 그 땅을 멸하려 하십니다. 근데 그 땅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긍휼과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롯을 건집니다. 근데 그 아내가 어떻게 됐습니까? 세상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서, 뒤를 돌아봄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됐습니까? 소금 기둥이 되었는 거예요. 거기에 두 딸이 있는데, 야, 우리가 앞으로 살 소망이 뭐가 있겠냐? 그래서 어떡합니까? 결국에는 아버지를 통해서 모압과 암몬 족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어떤 그런 것뿐만 아니라 출애굽을 할 때 모압과 암몬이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뒷발을 계속 잡았어요. 예, 사사건건. 예, 여러분 사촌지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남이 아닙니다. 화해를 할 수 있고 같이 연합을 할 수 있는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과 대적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출애굽기 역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이 율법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암몬과 모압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지 못하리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모세의 율법인데 모압 여인 룻이 그 땅 베들레헴, 어머니 땅 베들레헴에 간다 한들 과부도 그렇지만은 이방 여인으로서 모압 여인이에요. 그, 그의, 그녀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에요. 이미 그 당시에는 율법에 의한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사시대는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를 마치 모처럼 쳐다보고 배격하고 배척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그러나 이 룻은 그렇지 않았어요. 뭡니까? 이방 여인이고 모압 여인이었지만, 과부였지만 자신의 행성지를 삶의 흐름, 세상의 가치, 세상의 기준, 세상의 표준에 그것을 맡기지 않았어요. 뭡니까? 룻은 오히려 물살을 거스리는 삶의 역행. 그 룻 여인이 인생의 순행이 아닌 인생의 역행을 걷기로 결심합니다. 제가 나중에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의 이러한 행동은요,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대단한 것이에요. 그녀를 베들레헴으로 갈 수 있도록 한 그런 중심, 구심점, 원동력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이, 룻이 내린 선택은요, 목사님, 효심 아닙니까? 효심. 나오미, 시어머니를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시어머니를 향한 단순한 효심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뭡니까? 섬김이라는 단어는 제 눈에 들어옵니다. 그 섬김이 뭡니까? 시어머니를 섬기는 걸 떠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읽었지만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이, 이게 뭡니까? 어머니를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결심이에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며 어제는 어버이날이었습니다. 우리가 오월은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가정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많이 생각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도 그렇고 자녀들도 그렇고. 오늘날 우리 가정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말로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 가지가 아마 필요한 것이 생각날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적용한다 그러면 우리 가정 가운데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바로 세상에 줄 수 없는 그것, 뭡니까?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제가 부제목을 드렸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하면서 가로를 쳤어요. 주보에 나오면 쉬운 길과 분명한 길이란 제가 부제목을 붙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길은 쉽, 쉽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가는 길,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이 쉬운 길일 수가 있는 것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분명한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물살을 거슬려 올라가는 길은요, 쉽지 않지요. 삶의 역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 있는 계명이고 우리가 섬겨야 될 그 모든 것들인데 어떻습니까? 오늘날 세상 가운데는 부모 공경에 대해서 다툼이 일어납니다. 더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섬긴다는 것은, 누군가를 섬긴다는 것은 그것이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어떤 대상이 됐든 섬기는 것은 이 땅 가운데 쉬운 일이 결코 아니에요. 근데 분명한 것이 있어요. 그 섬김에 대한 축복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 중에서 다섯 번째 계명인 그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이, 부모를 섬기라는 계명이 있습니다. 이 계명은 뭡니까? 쉬운 길은 아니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분명한 길이에요. 생명의 길이고 축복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의 가정은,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쉬운 길이 아니라 분명히, 분명한 길을 가는 가정입니다. 그렇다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 룻, 아니 도대체 룻이 이방 여인인데 모압에서 가족들과 십 년 동안 살았는데 도대체 이 룻이 누구로부터 어디로부터 이 믿음이 나왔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다 같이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우리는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요 내용만 보면 야, 룻 대단하다, 역시 믿음의 사람 룻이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요 말씀만 보면요, 정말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거의 뭐 아브라함, 그렇죠? 뭐 다윗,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앙적으로 막 얘기하는 위인의 수준처럼 모압 여인 룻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모압 여인이며 룻이 과부였는데 지극히 겸손하면서도 이렇게 확신에 찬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심지어 십칠 절 말씀에 맹세도 합니다. 도대체 룻이 그 십 년 동안, 십 년이구나, 결혼한 지 십 년 차거든요. 그 십 년 동안 도대체 룻이 경험한 것이 무엇일까? 어머니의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그 맹세, 그것은 입 발린 소리인가 아니면 진심인가? 진짜 믿음이에요, 진짜 믿음. 어떻게 그 룻이 이방 여인이 진짜 믿음을 가질 수가 있었을까? 도대체 그녀에게, 룻에게 영적인 도전을 준 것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이방 땅 모압 아니에요. 모압이 섬기는 그모스 더더욱 아니지요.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한 가지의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로부터 나왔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 나오미의 믿음은 누구로부터 나왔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나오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룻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십 년 동안 계속 이야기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이런 분이시다 얘기했을 거예요. 룻은 그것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지 않고 마음판에 새기는 것이에요. 어? 우리 신은 이렇지 않은데? 아하, 이스라엘 어머니가 믿는 신은 이런 신이구나. 야, 참 좋네. 사랑의 하나님이고 은혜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고 능력의 하나님이고 용서의 하나님이고 천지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네. 우리가 믿는 그모스 신은 어떤 지역의 신인데 어떤 것만 갖다 일부만 관장하는데 이 하나님께서는 상천하지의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네. 아, 나도 그 하나님을 믿고 싶다. 나도 그 하나님을 따르고 싶다. 나에게도 그런 믿음이 허락해 될까? 허락해 주실까? 그런 생각들을 아마 십 년 동안에 계속 제가 상상해 보니까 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가겠다 그랬더니 룻이 저희 어머니, 어머니 저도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단지 감정이나 룻의 감정의 문제가 아니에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십 년 동안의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 신앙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듣고 많은 것들을 습득했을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결정적인 순간에 저도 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가겠습니다 결정을 내린 것이죠. 여러분, 나오미와 룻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족보에 기록되는 축복의 반열, 마태복음 일 장에 기록이 나오고 족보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족보, 거기에 들어가는 은혜를 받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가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나오미로부터 시작됐지요. 룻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믿음의 선순환은 은혜의 선순환입니다. 말이 좀 어려워요. 그렇죠? 선순환의 반대말은 악순환이에요. 그러니까 선한 순환은 뭡니까? 믿음의 선한 순환은 은혜의 선한 순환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이에요. 나오미는 룻에게 믿음의 영향력을 비쳤습니다. 그렇지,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믿음의 선한 순환을 갖다 이제 일으켰어요. 룻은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나오미의 믿음의 선순환을 통해서 뭡니까? 그 룻은 하나님의 은혜의 수혜자가 됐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족보에 기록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 가운데 나오미와 룻은 누구일까요? 여기에 있는 우리 귀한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우리 귀한 자녀들, 우리 청소년들도 있지만 우리 가정의 모든 구성원들이 우리 가정의 나오미와 룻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우리 가정 가운데 은혜의 순환을 할 수 있는 그 구성원을 갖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우리 귀한 자녀들이 바로 그 나오미와 룻의 믿음의 선순환이라고 할 수가, 은혜의 순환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믿음의 계보를 잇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목사가 목사의 자녀에게 믿음을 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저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로부터 믿음을 물려받아갖고 우리 귀한 자녀에게 믿음을 갖다 이어주기를 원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계신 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할 것이에요. 근데 막상 세상 가운데 살아보니까 그것이 절대로 쉽지 않아요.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기도를 하셔야 돼요. 아, 목사님 지금도 기도를 하는데요. 그렇죠. 더 기도를 하셔야 돼요. 하나님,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들의 귀한 자녀들이 할아버지로부터 할아버지서부터 믿음에 이어지는 그한 유산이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같이 내가 나오미와 룻이 되어서 은혜의 수혜자뿐만 아니라 바로 은혜의 유통자, 은혜의 상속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앞에 이야기했듯이 뭡니까? 세상을 거슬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거꾸로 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세상에 물론 좋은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거기에 깊숙이 들어가면 거기엔 악이라는 것도 있고 죄라는 것도 있고 이기심도 있고 유익도 있고 여러 가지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영적으로 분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어떨 때 보면은 이것이 외롭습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에이, 그냥 포기하고 그냥 세상 흘러가는 대로 살까? 그렇게는 마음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은혜를 주셨어요. 그 믿음과 은혜를 갖다 잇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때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성령을 구하셔요. 성령 밝히 깨닫게 해주시고 밝히 알게 해주시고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성령님이시여 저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계보를 잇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분명한 길이에요. 약속 있는 첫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그것이 그냥 생명을 갖다 길게 잇는 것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형통의 삶, 대대손손 믿음의 가문으로서 성경의 말씀같이 천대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한다는 것이에요. 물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나오미와 룻같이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 누구를 통해서 내가 믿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은혜를 덧입었습니다. 믿음의 순환자로서 역할과 사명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지 말미암아서 가정 가운데 그 은혜를 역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방향으로 유통하고 나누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룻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룻의 나오미를 통한 믿음을 갖다 경험했기 때문에, 믿음의 영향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그게 뭡니까? 나오미와 룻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교회의 머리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신앙의 유산을 잘 이어받아서 그것을 계승 발전시키는 우리 효자동교회 귀한 가정들 권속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